유단자가 되는 기본, 확실하게 배우는 중급 사활맥 여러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모양 한번 보시죠. 어, 우리 실전에서 너무 자주 나옵니다. 그죠? 예, 실전에서 뭐 이런 모양은 너무 자주 나오기 때문에 어, 어떻게 둬야 되는지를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은 누구 차례입니까? 아, 이건 백 차례입니다. 아, 백이 다음 수로 어떻게 이제 흑의 모양을 아, 굴복시키느냐, 이런 것이 이제 되겠는데요. 이 흑이 지금 이렇게 굳혀져 있는 모양에서 백이 이렇게 어깨를 갖다가 눌렀잖아요. 예, 눌러놓은 장면에서는 이 두 점을 최대한 굴복시킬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실전서 너무 자주 나오는 모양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배워두시면 아주 좋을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흑이 원래는 여기서 어떻게 두는 게 정수였을까요? 흑이 안 받았잖아요. 안 받았는데 흑이 받아야 되면 어떻게 둬야 되는지 먼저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서 이제 흑이 둘 수 있는 수는 한 세 가지 정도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렇게 치받는 수. 여기를 치받을 때 백은 이걸 붙이거든요. 예, 여기를 붙이는 수가 좋은 수예요. 이게 아, 기본 스킬인데 이걸 왜 그럼 붙이느냐. 여기를 한 점을 이렇게 잡으면 끊습니다. 그럼 잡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때 요 단수를 치는 게 수순이고요. 이어야 될 때 단수 치고 잡을 때 예, 요렇게 눌러서 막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이제 눌러가는 거죠. 이렇게 모양을 키우는 거죠. 이 방법이 한 가지가 있겠고, 가볍게 이렇게 한 칸을 띄어서 예, 백의 모양을 두텁게 만들면서 정비하는 이런 방법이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것이 이제 백이 흑을 갖다가 압박하는 방법이고요. 그러면 이제 흑이 이걸 당하기 싫으니까 뒤로 막았다. 그러면 역시 치받는 수가 좋은 수예요. 잡아먹으면 아까와 똑같은 상황이 나오는 거고요. 환원되는 거죠. 이으면 여기를 이렇게 늘어두고 흑이 이렇게 두 칸을 벌리게 되는데, 이거는 이제 백이 여기를 갖다가 붙여놓은 다음에 요 치받고 요 는 자세가, 자세 자체가 딱 봐셔도 보셔도 굉장히 좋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이게 이제 서로 간에 이제 둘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흑도 이거 불만 없습니다. 흑도 이렇게 두는 방법이 있고, 또 한 가지는 그냥 흑이 이렇게 입구자 두는 방법이 있어요. 아, 요거는 이제 밀면은 이렇게 늘어서 예, 이런 식으로 이제 느는 건데, 요 집을 지켜두는 거죠. 요 방법이 또 한 가지가 있겠고, 또 하나는 그냥 이렇게 한 칸 뛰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 여기가 이제 그냥 아니 나는 그런 거 싫다. 괜히 백의 모양을 두텁게 만들어주는 게 싫을 때 이제 두는 수인데, 근데 문제는 여기를 뛰면요, 백이 이걸 건너붙이는 수가 있다는 걸 아셔야 돼요. 사석작전하는 방법. 이거 자체로 뭐 큰 수가 나는 건 아닌데 잡으면 이렇게 끊거든요. 그러면 이걸 갖다 이렇게 잡으면 이거 단수 치고 이게 뚫리는 맛이 있으니까 이건 안 되겠잖아요. 그렇다고 흑이 이렇게 이을 수는 없습니다. 이거는 이거 두고 예, 젖힌 다음에 이렇게 빠지면 백의 수가 늘어요. 이렇게 되면. 자, 얼핏 보면 지금 몇 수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수예요. 흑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수. 그러면 흑이 한 수 빠르잖아요. 왜냐면 먼저 두니까. 먼저 두면 백이 네 수고 흑이 다섯 수니까 빨라야 되는데, 이게 귀의 특수성이라는 게 있어요. 붙이면 이거 젖힐 때 여기를 일선을 먼저 젖히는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 막으면 잇는 게 아니고, 이으면 이렇게 단수 쳐서 흑이 잡을 수 있죠. 이걸 생각하시면 안 돼요. 여기서 이거 두면 단수 치고 따낼 때 뒤로 쳐가지고, 이게 귀의 특수성이에요.
그래서 백이 이걸 갖다 젖히면 흑이 이걸 들어갈 때 이렇게 이어가지고 요 넉점이 잡힙니다. 이거는 뭐 완전히 흑이 쫄딱 망하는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상황에서 백이 이걸 건너 붙이고 그 끊으면 흑은 이렇게 내려 빠져서 두는 게 정수입니다. 이거는 여기 둘 때 이렇게 젖혀서 요 빠진 수 때문에 이게 안 되죠. 예, 두 점 잡히니까 그걸 유도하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백이 이 한 점을 희생타로 해가지고 사석작전하는 게 기가 막힌 게 있어요. 이렇게 뛰는 수가 있습니다. 이 수가 좋은 수예요. 막으면 있고요. 자, 먼저 두는 쪽이 잡죠. 흑도 내수, 백도 내수. 그럼 흑이 이걸 잡자고 이거 두면은 요렇게 일선으로 두는 수가 기가 막혀요. 요게 좀 더 득입니다. 막아야 될 때 이거 두고 붙이면 이렇게 막아서 요 석점을 사석으로 해서 여기를 튼튼하게 싸바르는 것이 기가 막힌 수순이죠. 그래서 이 방법이 있다는 걸 또 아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당할 바에는 흑이 그냥 이걸 막는 게 아니고 여길 두는 거예요. 넘겨주고 이렇게 막아서 이걸로 또 아, 한 판에 바둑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백이 여기 두면은 이제 흑이 선수를 잡는 거고요. 백은 이제 이것만 해두고 손을 빼는 경우가 많은데 요것도 어, 백이 여기 건너붙이는 수로 둬서 어, 이 끝내기로 득 보는 거, 이거 꼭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기본 맥입니다. 기본 행마이기도 하고 기본 맥이기도 하고. 아, 이 장면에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꼭 배워두실 만한 그런 장면이 되겠고요. 자, 또 한 가지가 있어요. 예, 여기서 지금 세 가지를 다 배웠는데 흑이 만약에 손을 뺐어요. 예, 만약에 흑이 손을 뺐습니다. 손을 빼면은 당연히 뭔가 응징을 하는 게 있어야 되잖아요. 응징하는 게 없으면 지금 뭐 우리 한참 동안 한 이유가 없죠? <laughs> 그럼 어떻게 이걸 갖다가 여러분 하시겠어요? 뭐 이렇게 그냥 뛰시면 이렇게 이거 두고요. 말도 안 되죠? 여기 두면 이거 바전자 째서. 야, 그럼 이거 응징할 게 없는데? 이렇게 날일자 두는 건가? 이거 날일자 두면 흑이 여기 하나 치받아 둔 다음에 손 빼면 그만이에요. 물론 뭐 이렇게 둘 수도 있습니다만 이거보다 우리는 조금 더 강력한 수를 원하는 거죠. 그게 뭐냐면 여기를 갖다 붙이는 겁니다, 여러분. 이 수를 아셔야 돼요. 요거 제압하는 방법은 이거 붙인다. 그럼 붙이면 이걸 더 치진 않겠죠. 이건 끊어가지고 딱 봐도 이상해 보이니까. 그러면 흑이 이걸 치받으면 이건 막아가지고 이거 두면은 물론 귀는 살았습니다만 백이 완전히 외세를 얻었죠. 두텁게 눌러 막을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흑이 여기서는 보통 이걸 젖히거든요. 근데 이걸 젖혔을 때 잘 모르셔가지고 두 가지를 두신단 말이에요. 첫 번째는 그냥 느는 거. 그럼 치받고 이거 민 다음에 이렇게 뛰어야 되는데 실리가 엄청 커요. 물론 세력을 얻었습니다만 흑의 실리가 더 돋보이고 이거는 심지어 나와서 이렇게 끊었을 때 오히려 이 끊는 자세가 굉장히 좋을 수가 있기 때문에 잘 두지 않는 겁니다. 이거 실수하시면 안 돼요. 자, 그러면 이 상황에서는 이걸 젖히면 이렇게 또 느는 거 실수하시는 분이 계세요. 그럼 이거 쑥 늘어가지고 아무 한 게 없어요. 괜히 여기 집만 만들어줬지. 예. 이거는 이상한 거예요, 여러분. 절대 이렇게 두시면 안 돼요. 이건 막 끊는 수가 맥점이에요.
돌이 부딪혔을 때는 끊는 수가 맥점입니다. 이 선에서 끊는 수, 저 수는 한 점을 저걸 희생하기 위해서 두는 건데 이게 사석작전의 맥이에요. 예, 사석의 묘라고도 합니다. 꼭 아셔야 돼요. 뭐 끊었으니까 잡아야 될 거 아니에요. 자, 이때 여기를 끊는 겁니다. 수순이 올라서면 그럼 단수, 나가면 단수 치고 이어서 이 한 점을 잡고 왕창 집을 갖다가 얻는 거죠. 엄청나게 좋죠. 자, 그러면 끊었을 때 나오면 이거 치면 안 되니까 흑이 이걸 따내야 돼요. 그러면 이거 단수 치는 거예요. 이어야 되잖아요. 그죠? 이, 있는 수밖에 없어요. 그때 여기를 늘어두면은 흑이 이걸 끊어 잡아야 됩니다. 그럼 선수로 여기를 해결하는 좋은 방법이에요. 아까 전에는 거의 다 후수였잖아요. 지금은 선수로 해결했잖아요. 이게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 장면에서는 백이 붙이고 끊어가지고 이렇게 정리하는 것이 선수로 해결하는 기가 막힌 맥점이 되겠습니다. 이거 여러분 꼭 아셔야 됩니다. 이 형태에서는 흑이 받지 않으면 백이 외세를 선수로 얻는 좋은 방법. 바로 실전 맥이 되겠습니다. 이거 잊지 마시고요. 이거는 사실 중급 정도 두시는 분들은 다 이제 아셔야 돼요. 자, 인터넷 오 급부터 인터넷 한 오 단 정도 되시는 분들은 잊지 말고 어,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문제로 한번 가볼까요? 아, 이것도 실전에서 아주 자주 나오는 그런 형태가 되겠는데요. 예, 끄는 다음, 이건 지금 누구 둘 차례냐면요, 여러분 흑둘 차례입니다. 흑이 여기서 어떻게 행마를 하는 것이 좋을까를 보시는 건데요. 이거는 어, 요쪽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흑이 그냥 이렇게 뛰는 거 이런 거 말고 요쪽 상변에서 요 베개의 돌을 갖다가 아, 추궁하는 방법이 있어요. 아주 모양을 가, 잘 갖추는 방법이 있는데 배워두시면 좋아요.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두는 거 이런 거 생각하시면 건너붙여가지고 오히려 이게 축 관계도 있고요. 축이 유리할 때는 상관없습니다만 이런 것도 신경 써야 되고 이거보다 좀 더 좋은 게 있어요. 백이 이거 두고 막 이렇게 뛰는 거 이런 거 말고 흑이 이런 장면에서 조금 더 아, 잘 둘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여러분 이걸 붙이시는 수를 아셔야 돼요. 붙이면 젖혀라? 젖히면 이게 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거 밀어가지고 이거는 그냥 날일자 간 것보다 득도 없어요. 뭐가 중요하냐? 아까랑 비슷한 거예요. 끊는 맥을 아셔야 돼요. 끊어서 사석작전하는 맥. 바로 여길 끊는 겁니다. 자, 끊으면 어떻게 둘까요? 어, 이거 웬 떡입니까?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잡겠죠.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 이때 이거 단수 먼저 치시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이걸 치는 게 기분이 엄청나게 좋습니다. 이거 단수 치면 이거 따낼 수 있어요, 없어요? 이 두 점 잡으니까 안 되겠죠. 그러니까 흑이 이어야 되는데 그때 이걸 단수를 치는 거예요. 그럼 따내야 되잖아요. 그때 백이 이런 식으로 혹을 쳐가지고 예, 양옥으로 모양을 깔끔하게 정리하는 방법이 있죠. 또 하나는 이거보다 아, 나는 이거보다 좀 중앙이 더 중요해. 그러면 이렇게 뛰시는 게 또 있어요. 야, 이거 뛰면 단수 치면 어떡하려고요? 이으면 이렇게 잡는데. 이게 아니죠. 예, 여러분 이걸 뛴 이유는 여길 끊을 때 이렇게 돌려치기 위해서 두는 거예요. 따낼 때 이렇게 단수, 이을 때 이런 식으로. 돌이 똘똘똘똘 뭉쳐가지고 백이 제자리 걸음만 했는데 흑은 활발하게 다 여기를 제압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나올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모양에서는 여러분 여기를 이런 모양 잘 보세요. 이걸 끊는 게 좋은 수예요. 만약에 그럼 이거 단수 쳤다. 야, 축이 지금 백이 유리해요. 이으면 나 이거 잡을 거야. 어, 뭐 이런 거 선수해봐야 소용없어. 어? 나는 이미 여기 교환한 거 있으니까 축이 유리하면 이렇게 나가서 괴롭혀야지. 그럴 수 있잖아요. 자, 만약에 이걸 갖다가 여길 끊었는데 이렇게 단수를 쳤다. 그러면 여러분 이거 잇는 게 아닙니다. 이거 돌려치는 겁니다. 이걸 아셔야 돼요. 여기 두면 이거 단수 쳐가지고 이을 수가 없어요. 빵 따내니까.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둬야 돼요? 여기를 돌려치기 하면은 백이 따내는 수밖에 없죠. 그러면 단수. 초반에 팻감 없으니까 이어야 되겠죠. 그럼 여기를 갖다가 이렇게 호구를 둬버리면 여길 둘 수가 있어요? 없어요? 이거 두면 빵 따내니까 당연히 안 되죠. 그럼 흑이, 백이 이거 이어야 되는데 젖히고 나가면 맞고 단수 치면 잇고 못 넘어갑니다. 다 죽었죠. 망하는 겁니다. 백이. 자, 그러면 우리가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 상황에서 왜 흑이 붙이는 수를 어, 배우고 그 다음에 끊는 수까지 알아야 되는지. 젖히면 끊어요. 그죠? 자, 단수. 이때 이걸 치는 겁니다. 예, 이으면 단수. 따낼 때 호구를 이렇게 치시던지 아니면 이렇게 뛰시던지 이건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어요. 여러분이 편하신 거 주변 상황을 보시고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가급적이면 잇는 거보다는 호구 치는 게 좀 더 좋다. 들여다봐도 이으면 그만입니다. 끊을 수가 없으니까 장문으로. 그렇죠? 이거 잊지 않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두 가지 실전에서 굉장히 자주 나오는 형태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 두 가지는요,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돼요. 이거는 바둑의 기본 맥입니다. 그리고 실전에서 자주 나옵니다. 그리고 이런 걸 알아두시면 여러분이 어, 내 스스로가 고급자가 된다는 느낌이 되고요. 내가 고급진 바둑을 둔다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